시나모, 시나노의 미친 개? <laughs> 아, 자, 미, 미친 개요? 네, 잘못 읽은 거야 이거? 에코냐고요? 그러게요, 에코, 에코라고 적혀있네요? 아니 갑자기 알파메일이 돼버렸다고? 레식에서 제일 야비한 놈이 제일 센 척한다고요? <laughs> 아니 뭐 말을 그렇게 해요. 아니 야비한 게 어딨어. 그 다 전략이지. 용과 같이해서 제일 센 야쿠자라고? 오케이 오케이. 볼까요 한번? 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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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어? 네? <laughs> 아니 뭐, 네? 아니 끝이에요? 아니 뭐, 뭐 <laughs> 아니 그 님들 그 스트리트 파이터라고 아세요? 오락실 게임? 거기서 그 제가 자주 쓰는 캐릭터가 있는데 할배 캐릭터라고. 그 할배 선택할 때 나오는 그 모션인데? <laughs> 나왜 나래 나래요 나래 나래요. 어 뭐야? 에? 아니 아니 오 분 오 분 눌렀는데. 벌써 있고. 벌써 잡아줘야겠다. 와! <laughs> 아니 씨, 아니 아니 누구, 아니 누구세요? 하하, 뒤를 보이지 말라고. 아, 예비병력 왜 이렇게 좋아하는, 아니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 나도 해줘야 되나? 아, 나 이런 거 싫어하는데. 아, 뭐야, 홀로그래픽 고정이네? 그냥 노안이라 이거 홀로그래픽이 안 보이는데? 어? 수류탄? 어? 수류탄 섬광탄? 아니 슈버, 슈버 슈어리까지? 미친 거냐고. 이거 총으로 부술 수 있는데? 어? 안 될란가? 나무 골조 부수면 되지 않나 이거? 어? 뭐야? 헉! 오케이, 부서졌죠? 이렇게 하면 부서집니다. 어? 나도 가져야 돼 이거. 헉! 헉!
야, 너가 죽으면 어떡해! 지금이니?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
섬광탄 뿌려! 마구마구 뿌려! 어? 여기 없어. 지금이니? 아!
Ten seconds left. Down to five seconds.
아, 야, 나 여기서 폰킬 하려 했는데, 이 자식아. 지금이니?
Location compromised.
응? 예? 지금이니?
Op four last operator. Op four eliminated.
오! 아니, 뭐, 집, 집 옆에 야자수가 있냐, 여기는? 그 야자수 떠, 그 떨어지는 거 맞고, 그니까, 그, 그 뭐냐, 코코넛 떨어지는 거 맞고, 죽는 사람들 매해 생긴다던데?
Ten seconds. Insertion in five seconds.
그건 좀, 좀 위험하지 않나?
The bomb location and defuse it.
오, 살인나무. 뚫어, 이 녀석아. 야, 그 맞냐? 거기 쓰는 거? 어? <laughs> 아, 이거거든. 이게 레인보우 식스거든. 어? 비상. 어, 나이스. 어, 막 던져, 그냥. 슈슈숑 슈슈숑 슈슈숑. 하하, 거기까지. 우와! 들쩍? 심방동, 심장박동기 안 찍히게 뒤로 쭉 돌아간 다음에 지금이니! 이야! 딱 걸렸지 이 자식아. 바리케이드 작 해놓은 거 봤죠? 드론으로. 사실 네크는 피 없어도, 어 깜짝아. 피 없어도 되는 오퍼긴 하거든요? 들어가는 타이밍이 제일 중요한 오, 오퍼라서. 지금? 어, 방패 깔았어. Nice.
Op four last operator.
가보자 가보자. 이야! <laughs> 죽어.
Op fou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아, 타이밍 완벽했고. <laughs> Trapdoor에서 쏘는 것 같죠 아무래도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우와.
Op four last op. Mission critical. Bomb defuser activated.
하하. 다 보인다고?
Bomb defusing device is disabled.
거기까지.
Mission success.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 The defuser is now secured.
뭐 이천사 년에 사람이 태어났다고?
You have dropped the defuser.
뭐야?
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.
아, 잘못 던졌어.
You have located a bomb.
우와!
하하, 거기까지. 아씨, 개떨리네.
아, 모르겠다. 일로 와.
야! <laughs> 이건 아니지. <laughs> 이건 아니지.
<laughs> 모르겠다 임마. <laughs>
와! 살인마가 있어요, 여기.
<laughs> 내가 하나 탈, 탈락시켰어.
동탄 피플. <laughs>
<laughs>
아, 너 때문에 애들 잡잖아.
<laughs>
아니, 씨. 아, 나 잡지 마. 아, 제발, 나 잡지 말라고. 아, 우리 둘이는 평화, 평화조약.
아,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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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머리카락 개간지러워. 씨.
<laughs>
아, 아, 누가 좀 긁어주세요.
견뎌, 견뎌.
아, 나, 나 정신병 걸릴 것 같아.
그거 미친 과학자가 전기 신호 보내고 있는 거야.
아, 몰라, 일단 긁어.
<laughs>
아, 시원해. <laughs>
어?
어, 야, 저 점점 빨라진다.
오, 어, 어, 나 방금 죽을 뻔, 진짜? 염라대왕 만났어, 진짜로. <laughs>
<laughs> 우와, 우와, 봤냐 방금?
우와!
아씨.
아!
야, 왜 이렇게 빨라? 아, 미친, 왜 이렇게 빨라?
아, 그니까.
야!
아, 웃겨. 아, 나 웃기지 마. 나 웃기지 마, 진짜로.
<laughs> 아, 여기 잘하네, 이, 이놈. 아, 점점 좁아지는구나. 와, 미친. 존나 좁아져.